양천구는 지난 이십삼 일 목동 파리공원에서 학교폭력 문제를 예방하기 위한 플래시몹 활동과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양천구 자원봉사센터와 한국엔지오 레인보우의 주최로 진행된 이번 행사에는 지역 내 초중 고등학생 백오십여 명이 참여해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서약서를 작성했고, 가수 싸이의 젠틀맨 노래에 맞춰 플래시몹을 펼치며 학교폭력 예방에 대한 구민들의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청소년의 눈높이에 맞춰 진행된 캠페인과 플래시몹 퍼포먼스 활동은 관내 청소년들의 참여를 높여 학생들이 가정과 학교, 사회에서 바른 인성을 함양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고, 나눔과 배려 활동을 통해 보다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됐습니다.
소외되는 친구들한테 외롭지 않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고 그냥 말 한마디씩 건네주는 게 그 친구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